요게 하나에 삼십이 위안, 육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겁니다. 사실 이런 거 선물 세트로 몇만 원에 팔리잖아요. 사실 이런 거 어, 엠오큐도 굉장히 낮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이십 개부터요? 이십 개부터밖에 안 돼요. 엠오큐 되게 낮네. 여기 이십 개부터라고 합니다. 미쳤다. 그러면 이런 거 그냥 패키지, 패키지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? 어. 아, 리모컨 있는 거. 리모컨 있는 거, 이거 리모컨 없는 거. 패키지도 잘 돼 있네. 영어로 돼 있네요, 패키지도. 이십 개밖에 안 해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이따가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여기가 이우시장 여기가 몇 기죠? 일 기. 일 기 입구입니다. 일 기 입구. 그래서 이제 일 기 입구에 와서 오늘은 일 기를 볼 예정입니다. How much this one? Shoe 이거? 오십? 아, 십오 위엔. 십오 위엔이라고 합니다. 아, 나 이거 시장에서 이십오 위안으로 샀는데. 자, 여기가 일 기 메인 통로 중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기가 중앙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또 반대쪽에 이렇게 또 갈 수 있는 어, 길이 있습니다. 사실 이렇게만 봐도 굉장히 넓고 여기서는 소매가 좀 가능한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런 장난감 이런 거 소매로 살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요거 요거 어, 어 스테, 스텔스 전투기네. 오, 막 저거 뒤집어진다. 오, 오, 재밌겠다 이거. 이거는 이제 타는 캐리어. 이 타는 캐리어도 캔토페어 가면 엄청 많이 타고 다니는데 어, 막 멋있게 돼 있네 이런 거. 오요요요요.
오, 뒤에 뭐가
우와, 뭐 나온다 막 뒤에. 막 방구 같은 게 나오네. 오, 여기도 있고 이렇게. 와, 아주 난리입니다, 난리야. 여기는 이제 인형 가게. 아, 요거 많이 보죠, 요거. 요거 요거 따라쟁이. 아, 엄청 많은데. 어, 다른 종류도 꽤 많네요. 이게 옛날 샤크탱크에서 본 것 같은데. 와, 신기하네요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괜히 사고 싶게 만드네. 이거 얼마예요? 백 원에 세 개. 백 원에 세 개? 아, 근데 애들 좀 위험할 것 같아. 여기 난, 난장판입니다. 여기 지금 싸우고 난리 났어요. <laughs> 싸우고 난리 났어. 오오오. 오호호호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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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. 진짜 여기 아이들이 오면은 천국입니다, 천국. 여러분들 만약에 아이 데리고 여기 오시면 안 됩니다. 어, 오지. <laughs> 몰라.
오, 변신한다. 와, 옛날에 상상했던 게 장난감으로 나와버렸네. 와, 와, 와. 이거 세차건인데 이렇게 쏘더라고요. 또 다른 모드로 하면은 어 저거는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게요. 백사십오 위안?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세트 구성은 안 돼 있냐고 한번 여쭤보시겠어요?
这个是配套还有什么？还有什么？
아, 이렇게 세트 구성이 돼 있구나.
嗯，这个，
이게, 이게 지금 백사십오 위안이라는 거예요?
对，然后这个是十米长的。
어, 이런 거는 좀 나쁘지 않은데요? 백사십오 위안? 그래도 여기 패키지도 다 이쁘게 하고 만드는 것도 괜찮게 하고, 어, 이런 마사지기나 어떤 이 발 마사지기, 그 다음에 이 드라이기, 뭐 눈 안대, 요것도 눈 마사지기네. 눈 마사지기. 이거 패키지도 잘 돼 있어서 이런 거는 그냥 로고 잘 붙이면은 좋은 상품군들이 많이 있네요. 이게 뭐야?
아, 면도기.
이게 면도기예요?
응.
뭐 이런 생-, 신기하게 다 있죠.
老板，这个是刮胡刀吗？
아, 이, 여기 있구나. 오, 이 면도기라고 합니다. 이게
啊，你们这个都是在东阳做的？
이게 면도기래요.
我们全部 都在啊，没有，还有一个在深圳，
아, 그래서 요걸로 하는 건데 굉장히 특이하네요. 예.
是吧？
아, 이거 창문 닦기, 창문 닦기네. 창문 닦기. 저 창문 닦기 아이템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, 하고 있습니다.
都是
자, 요거는 이제 칼 세트인데, 어, 지금 이렇게 과도, 뭐 이렇게 중식도 같은 거하고 일반 칼, 이렇게 부엌칼하고 야채 깎는 이런 것도 있는데, 이 패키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. 요게 하나에 삼십이 위안, 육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겁니다. 사실 이런 거 선물 세트로 몇만 원에 팔리잖아요. 사실 요런 거, 어, 엠오큐도 굉장히 낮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, 단지 인증이 있어서 사-, 사람들이 대부분 안 하는 거죠. 예. 저는 근데 요런 칼 세트나 요런 거 집들이 선물로도 너무 좋고, 이 패키지 이미지나 요런 것만 좀 바꾸면은, 어, 되게 괜찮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템이 좀 대박 아이템이지 않을까, 어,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회 되시는 분은 이우 시장에 오면은 이런 칼 세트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요즘에 이제 제가 보는 이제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삼각대예요. 이제 그 핸드폰 삼각대 거치인데, 요거 지금 저하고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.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렇게. 어, 저 따라오죠. 이게 이렇게 따라와요. 그럼 핸드폰을 거치하면은 이게 저를 따라오면서 이렇게 찍는 겁니다. 이렇게 카메라가 따라옵니다. 어.
이게 얼마, 이게 얼마예요?
这个多少钱？팔십오 원。
팔십오 위안. 그럼 팔십 위안, 팔십, 만 육천 원 정도네요. 근데 이게 되게 높고
嗯
퀄리티도 되게 좋아요. 이게 이십 개부터요?
嗯，二十이십 개부터 구매.
이십 개부터밖에 안 돼. 엠오큐 되게 낮네. 여러분 이게 이십 개부터라고 합니다. 미쳤다. 그러면은 이런 거 그냥 패키지, 패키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包装就是普通的那种纸盒包装是吧？包装看一下。
어,
这个是好一点的，抖音上这个的，
嗯嗯，이거 리모컨
아, 리모컨 있는 거,
就小的。
리모컨 있는 거, 이거 리모컨 없는 거. 패키지도 잘 돼 있네. 영어로 돼 있네요, 패키지도. 이십 개밖에 안 해서 <laughs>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이따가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이게, 이게 팔십, 팔십오 위안, 이게 얼마예요, 이거는?
구십.
구십 위안. 이십 개면은 테스트를 충분히 할 만한. 이렇게 이유 밖에도 저희 건너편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패키지 업체입니다. 패키지 업체고, 사실 이 패키지 업체는 영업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그 이우샤, 이우시장 안에 들어가 있는 패키지 업체는 어, 많은 샘플들을 볼 수가 없는데 여기는 은근히 넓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이우시장 밖에 삐난거리라고 어, 검색해서 나오시면은 어, 여기 패키지 업체 마, 많으니까 여기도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부자재는 여기서 공급하는 거.
네.
어, 지금도 차가 많긴 많네.
어.
이 옆에 보시면은 다 작은 거잖아요.
아, 이런 작은 뭔가 주얼리 같은.
네. 마대 자루에다가 각종 부품이에요.
아,
저거를 가지고 가서 이제 어디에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디자인해서 뭐 새로운 게 뭐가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런 부자재구나.
아, 그런 부자재 다 작은 거잖아요.
아, 그러네.
뭐 돌도 팔고 뭐 보면 전부 다 무슨 크리스탈이잖아요.
돌, 어. 여, 예.
전부 다 전부 다 크리스탈이죠.
그러네. 크리스탈.
네.
중국 공장을 방문하려고 지금 이유 옆에 한 1시간 정도의 거리를 지금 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 공장들이 다 엄청 크게 돼 있네요. 이 건축 쪽 자재 쪽이라 공장도 클 거라고 하더라고요. 중국 공장 아닌데 여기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. 여기 엄청 크네요, 규모가. 어, 물류 사장님이 밥을 사주신다고 해서 저희 수강생분들과 이런 해산물들을 어, 먹으러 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어, 막 이런 가리비, 문어, 뭐 새우살 뭐 이런 것도 쫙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킹크랩이 있어요. 와, 미쳤다. 게. 이건 무슨 게야? 털게, 꽃게, 가재.